안녕하세요. 기술교육발전소의 길쌤입니다. 이번 수업 시간에는 청소년의 성과 친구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에 대한 가치관에 대해서 나와 있죠. 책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페이지로 넘어와 보십시오. 성에 대한 가치관, 성에 대한 생각을 긍정적으로 잘 청소년기에 만들 필요가 있겠죠. 청소년기에 잘못된 성가치관을 갖고 있으면 청소년기 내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성이 됐을 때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있겠죠. 요즘 티비에서나 여러 가지 뭐 문제됐던 상황들 보이시죠. 성에 대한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행동으로 나타나서 책임지게 되는 안, 굉장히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죠. 성에 대해서는 자기 뜻을 분명히 하는, 자기가 성적, 성에 관련된 자기 뜻을, 성과 관련해 자기 뜻을 분명히 하는 주체적이고 책임감 있는 성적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고 나와있죠. 누구 때문에 누가 그냥 이런 것을 원하는 것 같다, 또는 뭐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원하는 것 같다 해서 자기는 원치 않는데 어떤 성적 그 의사결정, 생각을 해버린다, 행동을 한다, 이런 것들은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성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성적 가치관 형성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많이 만나보고 여러 가지 상황들 생각해보는 것이 건강한 성가치관을 형성하는 게 중요하죠. 상, 타인의 성을 존중해야겠죠. 그 뭐 주체적인 성적 의사결정해야겠죠. 남자친구 원한다 또는 여자친구 원한다고 해서 원치 않는 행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적인 올바, 올바른 지식을 또 사, 많이 얻어야겠죠. 잘못된 성지식을 갖고 있으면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될 수가 있겠죠. 뭐 이런 문제로 성폭력이 강한 것 같아 나오는데, 성폭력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성폭력이 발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통하지 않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성폭력은 어떤 순간, 어떤 상황이든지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나는 몰라서 그랬다. 이것도 성적, 여기 나와 있죠. 올바른 성지식을 못 갖춰서 성적 가치가, 건강한 성가치가 못 갖춰서 그런 행동이 나왔을 때 자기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성지식도 꼭 많이 갖춰주시고요. 성폭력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정당화됐었기 때문에 몰라서 그런 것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 살펴서 건강한 성가치관을 이렇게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기에 갖춰놓은 게 좋겠죠. 친구관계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나와있죠. 이 청소년기의 친구관계, 여러분의, 여러분이 청소년기죠. 그 이전 동영상 살펴보았을 때 청소년기 특징 중에서 너무나 많은 신체 변화, 여러 가지 뭐 상황들로 인해서 약간 그 심리적으로 불안정할 수가 있다 그랬죠. 쉽게 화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친구관계를 잘 만들어 봐라, 이런 내용들이 책에 나와 있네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래, 여러분이 친구들 관계를 또래 집단, 또래라고 하죠. 뭐 여러 가지 또래 집단에서 요구하는, 또래 집단이 요구하는, 아니면 또 함께하는 행동들 같은 것들 있죠. 동조 행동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함께하는 행동들 말이죠. 또래 집단이 친구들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딴 친구들을 뭐 괴롭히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함께할 필요가 없다. 함께하든 말든 본인이 선택하는 것인데 책임져야 되는 폭력입니다. 이 또래 집단이 친구 관계에서 상당히 중요하긴 한데 모든 또래 집단의 동조 행동, 함께하는 행동들을 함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선생님 왕따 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 따돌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 행동을 같이 했을 때 그 행동을 위한 책임은 본인도 함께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친구들에서 몰라서 그랬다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불편하게 할 때는 그 행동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은 친구관계 형성 하는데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기 때문에 그 또래 집단의 동조 행동, 함께하는 행동들이 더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 청소년기에 친구관계, 즉 또래 집단의 동조 행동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생각해 보시고 어떤 것들이 좋은 것인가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쪽으로 행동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친구관계 형성 방법도 나와 있죠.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 물론 지금 선생님이 하는 수업 시간에 하는 내용들은 선생님의 생각이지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것인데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잘 살면 좋겠다, 긍정적인 행동을 해서 좋은 행동을 해서 잘 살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는 건데 여러 가지 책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기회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성관계 나오죠. 이성관계 청소년기에 문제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좋은 이성관계를 해서 좋은 이성교제를 해서 이성교제를 해서 여러분들의 청소년기 발전에 도움되면 좋겠다. 이렇게 나오죠. 여러 가지 이렇게 정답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번 살펴보시고요. 생각을 좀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청소년기에 생각해보지 않으면 성인 돼 생각해보는데 뭐 성인 사춘기란 말 들어본 적 있죠. 성인 돼서 하면 늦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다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말 중에서 발달 과업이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청소년기에 해야 되는 숙제 같은 과업이 숙제입니다. 이 숙제들이 있을 것인데 그때 안 하고 성인기 하면 성인기의 발달, 성인기 과정에서는 직장생활에 열심히 어떤 것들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인데요. 그 시기에 그걸 놓아버리고 다시 청소년기 사춘기에 했던 것들을 하게 되면 조금 힘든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청소년기에 생각해 봤던 것들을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만납시다.